현지 시간으로 지난 칠 일 열한 시 이십육 분 중국 타이위안 위성발사센터에서 창정 사 호 탑재 로켓이 성공적으로 발사돼 중국 브라질 지구자원위성 사 호를 예정된 궤도에 올려보냈습니다. 이는 창정 시리즈 로켓이 이백 번째로 발사된 것이며, 이로써 중국은 세계에서 세 번째로 위성을 이백 번 발사한 나라가 됐습니다. 이번에 발사된 위성은 중국과 브라질 양국의 임업과 어업, 재해 대책 등 분야의 수치를 제공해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천구백칠십 년 중국은 창정 일 호 탑재 로켓으로 둥팡웅 일 호 위성을 발사한 것으로 시작으로 삼십칠 년 동안 백여 번의 위성을 발사했습니다. 그 후 칠 년이라는 시간 동안 또다시 백여 번의 위성을 쏘아올린 기록을 냈습니다. 뿐만 아니라 발사 성공률은 구십삼 퍼센트에서 구십팔 퍼센트로 제고됐고, 이에 세계적으로 위성 발사 성공률이 가장 높은 나라가 됐습니다. 사십사 년간 중국 창정 로봇은 위성 발사부터 유인 우주선과 달 탐색기 발사까지 했습니다. 한편 중국의 연간 로켓 생산은 천구백구십팔 년에 여덟 개에서 현재 스물두 개로 늘어났습니다.